여러분들에게 감성을 심어주고자 이 먼 길 달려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진 것 같습니다. 장병들, 우리나라를 짊어지고 갈 미래의 주역들, 오늘 시를 듣고 어떤 걸 느끼셨을까? 한번 여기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오셔서 시낭송을 듣는 순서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네, 선착순입니다. 어서 손 드세요. 나오십시오. 그럴 줄 알았다니까. 근데 혼자 샀죠. <laughs> 아이고, 저기 친구랑 같이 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셔요. 예. <laughs> 얼마나 남았어요, 군복무?
500일 넘게.
500일이면은 여기서 잔날이 더 많어, 잘날이 더 많아요?
잘 날이 더 많아요.
아, 그렇구나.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자친구, 저기 다른 여자친구랑 둘이 외롭지 않게 잘 있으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참, 저기 유튜브에다가 올리면 누가 보는지 아시죠? 전 지구촌에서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해볼래요? 잠깐 생각 좀 해요, 그럼. 여기 아쉬우니까 여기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예인아, 사랑한다. 내가 비록 여기 있지만 나가서 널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사랑을 너에게 다 줄게. 좀만 기다려라.
아, 오빠 멋져. 아직도? 그럼 다음에 좀 기다려요? 아, 여기는 <laughs> 장문의 편지를 쓰고 싶은가 봐, 아무래도. 네, 조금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자기소개.
네, 165연대 수색중대장 중위 백승윤입니다.
네. 네, 많이 기다려셨으니까 여기는 뭐 누가 보고 싶어요?
딱히 보고 싶은 사람 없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시킨 걸 잘못이야. 그게 문제야. 왜 없어요?
네, 2개월 전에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지금 딱히 보고 싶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헤어진 여자친구보다 더 많은 지구촌 여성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자기소개를 멋지게 한마디.
아, 그러면 시 낭독부터 듣고 조금 기회를 주지요. 네, 네. 어떤 시를 낭송하는가를 보면은 그 사람의 내면이 보입니다. 제가 아까 미리 줘서 선택한 거거든요. 어떤 시를 낭독할지 기대됩니다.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같이.
네, 한마디? 엄마한테 해도 좋고요. 미래의 여자친구한테 해도 좋고요.
저희 아버지께서 오늘부터 연평도로 일을 하러 가시는데 아버지 다치지 않으시고 무사히 일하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아버지 합자가 어떻게 돼야?
백자, 명자, 현자 되십니다.
참말로 아들 잘 키우셨네요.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골라가십시오. 두 권, 세 권 가져가서 옆에. 안 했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모른 척하고 그냥 가면 어떡해. 오빠들은 선물 먼저 골라가도 괜찮아요. 안 했잖아. <laughs> 하고 싶은 거 먼저 해요. 그냥 선택이에요.
어, 그래.
낭송을 하든지.
아, 낭송하겠습니다. 음악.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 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잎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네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아, 여자친구한테 하는 겁니까? 이거 인터넷에 올라가면 그럼 빼도 박도 못하는 거지 않습니까?
맞아. 마이크 잡은 이상 빼도 박도 못하니까 <laughs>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가세요.
저 어머니께 하겠습니다. 그래. 저 하나밖에 없는 아들 군대 보내시고 많이 걱정하실 텐데 이제 아들 인터넷에 나온 거 보시고 건강하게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자, 인자, 숙자입니다.
아이고, 교육 잘 받았네. 상품 갖고 가세요. 갖고 가고 싶은 만큼 다 갖고 가요. 세상에 성함도 함자를 또박또박 말하는 거 잘 보셨죠? 네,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들입니다. 정말. <laughs> 아, 내무반, 아이고, 저 내무반, 저기 뭐야, 같은 내무반 박수 좀 쳐보세요. 행운이네, 행운. 나눠 가지려고 한꺼번에 몽땅 들고 가잖아요. 네, 네. 군에 보내신 어머니 마음, 여자친구 마음 다 똑같습니다.